세이브. 어디, 요 방은?
뭐 필요한 거 있어?
지금은 딱히 없어.
그럼 방으로 가서 쉬도록 하자.
오케이. 뭐 딴 게 없네요. 이만 쉬도록 할게. 내일 다시 걸어가려면 푹 쉬어야 하니까. 알렉스도 수고 많았어.
고마워. 어서 들어가서 쉬도록 해. 내일 먼 길을 가려면 많은 체력을 보충해야 되니까.
알았어. 알렉스도 얼른 들어가서 쉬도록 해. 어? 알렉스 시점!
아직 내가 해야 할 일이 남아있어.
어? 해야 할 일? 어! 알렉스 시점이야! 뭐지? 해야 할 일! 일단 세이브하고. 처음이다! 레나 시점 아닌 거 처음인데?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들어오세요. 이 둘의 대화로 이제 알 수 있겠지. 오셨군요. 언제 그렇게 되신 건가요? 아, 제발 다친 거였으면 좋겠다. 하다 뭔가 있긴 있겠지만 물린 거보단 차라리 다친 거였으면 좋겠어.
저희가 서쪽에 있을 때, 그러니까 대략 2시간 전입니다.
아, 이거 시간 물어보는 거 보니까 아, 물린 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동료분과 함께 있을 때 발생한 일이 아니었나 보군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 덕에 레나를 지킬 수 있었으니 후회는 없습니다.
계속 같이 있어주겠다고 하고. 그런데 정말로 신기하군요. 보통 한 시간도 안 지나서 변화가 올 텐데 지금 상태는 어떠신가요?
희망을 산산이 짓밟네.
처음엔 괜찮았으나 점점 어지럽고 머리가 아파옵니다.
이 역시 완전히 진행이 멈춘 건 아니군요. 아, 이러다가 멈췄으면 좋겠다. 뭔가 방법이 있어가지고. 왜 당신만 늦춰진 건지 혹시 알고 계신 거라도 있으신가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야, 여러분, 희망을 가져보자. 여기서 뭔가 백신의 힌트를 얻을 수도 있잖아.
그런데 저를 이렇게 들여보내도 괜찮으신 겁니까?
아, 그건 걱정 안 해도 돼요. 접촉하거나 같이 있다고 감염이 되진 않으니까요. 여러 연구를 진행한 결과 섭취나 주입 같은 방식으로 체내에 직접 들어가는 경우에 한해서 감염이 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손쉽게 말해 바이러스에 감염된 육류나 해류를 사람이 섭취하여 감염이 되었고 다시 감염된 좀비들이 사람을 물어뜯어 감염시키는 그런 방식이죠. 바이러스가 어떻게 생긴 건진 아직 잘 모르겠지만 많은 이들이 감염되었던 원인은 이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만일 알렉스 분이 좀비가 되어 절 물어뜯거나 악의로 공격하지 않는다면 제가 감염되는 일은 낮습니다.
혹시 감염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아직 없습니까?
안타깝지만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처음 보는군요. 당신은 1시간 전 이미 좀비가 되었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대략 3시간 가까이 감염이 늦춰지고 있죠. 그 이유가 뭔지 샘플만 많이 있다면 백신 개발에 한 발 다가갈 수 있을 텐데.
이전에 연구팀의 직원이라고 하셨는데 현재 남은 직원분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이러스 고기를 섭취하여 내부에서 감염자가 발생했습니다. 그것도 대량으로 말이죠. 처음엔 좀비들의 습격을 받은 줄 알았으나 지금 와서 다시 생각했을 땐 음식에 문제가 있어 감염자가 발생한 게 확실하다 생각됩니다.
하, 음식.
그럼 그때 엘라분께선 음식을 섭취하지 않으셨나 보군요.
사정이 있었지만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게 생명을 지킬 행동이었을 줄은 몰랐군요. 옛말부터 음식 조심하라고는 했지만 말이 길어졌군요. 남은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하실 생각이시죠?
어떻게 할 생각이지? 응? 뭐야? 레나 듣고 있었나? 아! 오랜만에 진짜 편하게 잤는걸. 알렉스는 벌써 일어나 있으려나? 우선 알렉스한테 가볼까? 일단 옆방. 알렉스! 알렉스? 안에 없는 건가? 어째 밖으로 나가면 불안하죠? 어? 있다! 알렉스! 잠깐, 세이브. 알렉스! 알렉스, 벌써 나와 있었구나. 보여줄 게 있어서 잠깐만 따라와줘. 응? 보여줄 거라니. 일단 알겠어. 뭐지? 보여줄 거? 레나, 이걸 잘 봐. 아, 상처 이제 보여주는구나. 이건 어쩌다 물리게 된 거야? 낙원에서 도망쳤을 때 그때 물렸어. 그때라면 나랑 같이 있었잖... 설마 날 구하기 위해 열차로 오던 그때 물렸단 말이야? 맞아. 이미 내가 왔을 땐 누가 고의적으로 풀어놓은 듯 좀비들이 잔뜩 몰려 있었어. 그래서 좀비들이 열차 내부로 빨리 들어올 수 있었던 거구나. 나가는 길도 막고 있었고. 그렇다면 좀비들로 막힌 그 길을...
억지로 뚫고 오다 말 물렸구나. 이거 치료할 순 없는 거야? 아, 맞아. 엘라 그분은 연구팀이잖아. 그분에게!
이미 얘기해봤어. 대충 시간은 얼마 안 남았다고 해.
알렉스.
얼마 안 지나면 나도 널 공격할지도 몰라. 그러니까 그 전에 너에게 마지막 부탁을 하나 하고 싶어.
근데 언제 변할지도 모르는데 그래도 편히 쉬라고 끝까지 안 깨운 거 진짜. 아. 말해봐.
널 지키기 위해서라곤 하지만 좀비들에게 죽어야 하는 건 싫어. 그러니까 좀비라는 이름 대신에 너의 이름을 빌려줬으면 해.
어? 뭐지 그게? 무슨 말이지? 내 이름을 빌려줬으면 한다고? 잠깐만. 그 말은 즉... 아야. 이건 아니지. 그건 레나한테 너무 잔인한 말이지.
네가 나의 이야기의 끝을 내줬으면 좋겠어.
아니야. 난 못해.
괜찮아. 난 널 원망한 건 하지 않아. 너 자신을 지키기 위함일 뿐이야.
하지만 내가 어떻게 너를...
과거에 네가 나한테 이런 말을 했었지. 너는 내가 지켜주겠다고. 그저 네가 바이러스로부터 내 몸을 지켜주는 것뿐이야. 그러니까 마지막 부탁이야. 네가 날 지켜줘.
야, 이건 아니야.
알렉스, 미안해. 미안할 거 없어. 내가 선택한 길이니까. 이건 알렉스가 나빴지. 레나한테 너무 잔인하잖아. 그렇지만 나 때문에. 그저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었으니까. 네 잘못은 없어. 바로 곁에는 없지만 죽어서도 항상 널 지켜줄게. 알렉스, 미안해. 그리고 그동안 고마웠어. 한 달 후.
그럼 부탁드릴게요. 백신을 맞았다고 한들 조심하시고요.
아, 백신 만들어줬어? 걱정 마세요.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백신 만들어줬어?
이제 이 백신을 어떻게 퍼뜨리느냐. 이 과제만 남았구나. 레나분도 잘 적응하며 지내고 계시고, 어디 당신이 만들어낸 미래는 어떤가요? 알렉스 씨. 당신의 샘플 덕분에 인류는 희망을 찾게 되었어요. 당신이 모두를 지켜주고 있는 겁니다. 레나분도 말이죠. 다만 저도 당신처럼 좀비의 공격을 받고서야 알게 된 사실이 있었습니다.
응? 에? 물리셨어요?
마치 당신처럼 심한 독감에 걸린 듯한 느낌이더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감염이 되진 않았습니다. 백신 샘플로 사용했던 당신의 면역력 덕분에 말이죠.
잠깐만, 이거 설마. 알렉스는 죽을 필요가 없었다고 그럼?
최후의 수단이라 생각했었는데 당신의 면역세포들이 바이러스의 내성을 가졌을 줄이야.
와, 잠깐만. 그러면 알렉스! 와, 잠깐만!
당신의 죽음은 안타까운 죽음이었을까요? 아니면 모두를 살린 희생이었을까요?
와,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어! 교단. 됐어. 거기도 슬슬 조용해졌을 테고. 와, 잠깐만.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와, 잠깐만. 그럼 알렉스는 죽을 필요가 없었다는 거잖아. 와, 잠깐만. 나 소름 돋았어. 이제 뒷정리나 하러 가볼까? 모자리나 구약 제2장 7절. 타인의 피 흘리게 한 자는 타인에 의해 그 피를 흘릴지어다. 누구냐? 자, 누구야? 명예를 탐내고 이익을 욕심내어 많은 죄 없는 신도들로 자신의 배를 채우니 그 기분은 어떠하였습니까? 시끄럽다! 어떤 녀석인지 모르겠지만 내 녀석의 이 죄는 확실히 묻겠다. 내 녀석 반역할 셈이야! 레이몬인가 보다. 우리가 원했던 낙원은 이게 아니었습니다. 그 위처럼 낙원은 없었습니다. 그저 당신의 배를 채우기 위해 죄 없는 신도들을 속여 희생시켜온 이 썩은 낙원만이 남아있을 뿐. 레이! 후에 죽어서도 당신의 식욕을 위해 다른 사람을 물어뜯는 꼴은 보기 싫군요. 원하던 뜻은 아니었으나 이만 주무십시오. 더 이상 사신과 신도들을 기다리게 하지 마십시오. 레이몬 맞네요. 그대들이 당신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자리나요. 나의 뜻대로 심판하였으나 이를 용서하시옵소서. 하지만 이 기도도 마지막이리라. 썩어 빠진 영혼 하나 당신의 곁으로 올라갑니다.
교주는 믿지 않지만 종교 그 자체는 믿는구나.
당신이 낳은 괴물은 당신이 직접 처리하시옵소서. 올하일 모자리나. 아멘.
다 섞였네 진짜. Crowd of Silence. 자, 이렇게 해서 부초님. 와, 그 네 분의 이야기가 다 이어졌다. 진짜 너무 신기하다. 자, 이렇게 해서 침묵의 군중이라는 게임 플레이해봤습니다. 여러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부초님, Liahxl님, 그 다음에 Mochislime님, 늑대개님, 진짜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영화 한 편 보는 느낌이었어요. 와, 솔직히 난 그 종교보다도 알렉스의 그 마지막 선택의 결과가 가져온 이 충격이 너무 커가지고, 깜짝아. 야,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영화 한 편 보는 느낌이었습니다. 정말로. 그러니까 막장이 아니, 마지막 되게 충격적인 결말과 함께 딱 끝나는데, 오, 소름 싹 돋아. 아, 감사합니다. Special thanks. 플레이 해주신 당신, thank you for playing. <laughs> 늑대개 제외 만장일치 thanks는 뭐예요? <laughs> 아, 알렉스가 제일 충격이었어, 진짜. 어?